안녕하세요, 레드맨다육입니다. 오늘도 내일도 항상 좋은 날 되십시오. 내일 또 주말 다 되어 가는데요. 내일 토요일, 일요일 다가오는데 저희가 오늘 또 대품들이 또 몽땅 들어올 것 같아서 영상 또 올려드립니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수연 특대품, 수연 특대품. 저희가 요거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큰데요. 요 정도는 저희가 이제 한 3만원대 해서 드리는데, 사이즈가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많이 큰 사이즈들, 시간상으로 무지하게 오래된 아이들인데 집에서 조금 따듬어서 심어 주시면 이쁠 것 같아서 영상 한번 올려드립니다. 수연 농장에서 지금 키운 시간은 지금 12년 정도 키운 아이들인데 사이즈가 너무 커서 이제 매장에서는 이제 가격이 조금 좀 나가죠. 저희 농장에서는 3만원 정도 해서 드리는 아이들 수연, 지금 이제 물들기 시작해 놔서 굉장히 이쁩니다. 요즘 국민이나 창들이나 조금 마르게 키우지 마시고 요즘은 물을 조금 나서 주시고 많이들 키워 놓으십시오. 그래야 또 11월 달 돼서 단수 들어가야 되니까 미리미리 물을 조금 나서 주시면 많이 큽니다. 수연 블루 엘프, 요것도 아주 큰 사이즈 특대품이고요. 지금 작은 사이즈는 보통 요만한 사이즈들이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아직 이렇게 특대품 사이즈가 좀 있는데, 저희가 블루 엘프가 포토별로 5가지 종류가 있는데 1000원짜리, 5000원짜리, 만원짜리, 2만원짜리, 3만원짜리 이렇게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이즈가 너무 커서 아주 큰 거는 저희가 이제 3만원씩 드리고요. 이제 2만원대, 만원대도 사이즈가 많이 큽니다. 그래서 우선 특대품만 우선 좀 보여드리는데, 요것도 시간이 굉장히 많이 흘러서 잎장 작아지신 거 보이시죠? 시간이 너무 많이 흐르다 보면 잎장수가 이렇게 작아져서 목대가 굉장히 좋습니다. 블루 엘프 피치스 앤 크림 사이즈 엄청 좋죠. 아, 화면상으로는 작게 보이네. 엄청 큰 사이즈인데. 자구들이 보통 20개, 30개, 40개, 50개씩 달린 아이들도 오늘 꽤 많이 들어왔고요. 좋은 아이들 많이 들어왔고요. 이제 색깔들 조금씩 이뻐지기 시작하는데, 요즘 많이 이뻐지더라도 물을 주시게 되면 도로 파래지니까 이쁜 색깔 보려면 물을 안 주시고 조금 더 끼우실 분들은 물을 조금 주십시오. 그러면 사이즈가 많이 커지니까. 피치스 앤 크림. 자구들이 달린 게 얼굴 숫자들이 그냥 골고루 골고루 얼굴들이 굉장히 많이 달려 있어서 다 보여주기는 그러고 몇 가지씩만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대품들이다 보니까 단체샵 보여주기는 좀 그러고 단독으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작은 포인트 보이시죠? 아주 큰 사이즈로만 오늘 좀 영상 또 보내드리는 거니까. 요것도 수연인데 사이즈가 엄청 커나가지고 저희 농장에 오시면 가격들 3자 써있는 건 3만원이고 뭐 2자 써진 건 2만원이고 1자 써진 건 2만원이고 그러네요. 사이즈 보시면 이렇게 큰데 매장에서 진열용으로 쓰시라고 저희가 엄청 큰 것들 지금 갖다 놨으니까 요 정도면 3만원이면 괜찮을 것 같아서 저희가 영상 드립니다. 수연 나나 후쿠 미니 아주 군생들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고요. 특대품이고요. 박스에 3개 4개 들어가는 사이즈 나나 후쿠미니. 물들면 진짜 이쁜 아이들 나나 후쿠미니.
요거는 슈퍼미니마 닐리 패드 사이즈 보이시죠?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요 정도는 저희가 이제 10,000원, 15,000원 정도 해서 드리는 아이들이 많고요. 작은 사이즈들은 1,000원씩 해서 드리는 아이들인데 사이즈 많이 큰 것들은 저희가 15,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닐리패드 특대품 사이즈 크죠? 자구 많이 달려 있고요. 좀 물을 안 줘서 좀 말라 있어서 그러지 분갈이 하시고 물을 주시게 되면 많이 큽니다. 꽃이 많이 피고 이쁜 아이들 덴섬. 올해는 저희가 덴섬을 작업을 많이 못 해가지고 많이 못 드렸었는데 지금 보고 있는 사이즈들은 거의 10,000원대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특대품들. 그 다음에 요거보다 두세 배 더 큰 아이들은 보통 30,000원대, 20,000원대 아이들도 있고요. 아주 특특대 사이즈들은 40,000원대 짜리도 있으니까 이 덴섬들은 뽑으셔서 뿌리를 그 공중에다 올려서 심으셔 가지고 분재처럼 키우시면 참 이쁩니다. 덴섬 백봉 한몸 군생, 백봉 한몸 군생 사이즈 많이 큰 사이즈고요. 묵은둥이고요. 요 정도는 저희가 농장에서 2만원 정도 해서 드리는데 사이즈 굉장히 오래돼서 얼굴은 안 피었습니다. 물을 안 줬기 때문에. 네, 이제 가서 물을 분갈이 하시고 물을 주시게 되면 얼굴은 많이 크는 사이즈고요. 요거 말고 또 목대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큰 사이즈가 있는데 그것도 별로 안 비싸게 팝니다. 보통 자구 10개에서 8개에서 10개 정도 달린 아이들 저희가 목대 한 15cm, 20cm 나오는 아이들 보통 3만원씩 해서 드리는 거고요. 지금 현재 이렇게 군생진 아이들은 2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백봉 시에라 특대품. 요 시에라들은 물이 들면 아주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들인데, 시에라라고 이렇게 못 들어보신 분들은 초창기에 하셨던 분들은 좀 많이 아시는데 요즘 근접하신 분들은 시에라가 뭔지 좀 잘 모르실 거예요. 근데 요런 아이들이 물이 들면 진짜 이쁘거든요. 근데 요새 좀 날씨가 추운데도 물이 좀 안 들어갖고 있네. 물이 좀 들어야 되는데. 시에라 15,000원 드리는 아이들이고요. 사이즈는 대품 사이즈입니다. 크리스탈, 아, 미안합니다. 이 크리스탈이 아니고 이게 지금 뭔가를 모르겠네. 아, 이게 뭐였지? 아, 죄송합니다. 영상을 찍다가 순간적으로 이름을 잊어먹었는데, 아, 얼음공주라고 하던가 이게. 죄송합니다. 사이즈 무지하게 큰 사이즈인데 이름 몰라서 15,000원. <laughs> 죄송합니다. 이름 순간적으로 까먹었어요. 색깔 물들면 진짜 이쁘게 물드는 아이들 15,000원. 죄송합니다. 요것도 제가 그 초창기에 나왔던 아이인데 이름을 까먹어 버렸어요. 물건은 엄청 이쁜데 이게 뭔지를 몰라 가지고. 이거 지금 큰 분에다 심어 놓으시면 진짜 이쁠 것 같아서 영상은 올려드리는데 요것도 이름을 조금 까먹었어요. 죄송해요. 뭐였지? 이름 아시는 분 좀 알려주시면 감사드리고요. 이름은 <laughs> 까먹었습니다. 물은 빨갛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이름을 좀 까먹었어요. 죄송해요. 요것도 저희가 그냥 15,000원 드립니다. 군생 특대품 사이즈.
온슬로우 이쁜 거 아시죠? 이것도 아주 큰 사이즈인데 이 온슬로우는 원래 이제 한 몸 만들기가 조금 어렵기는 합니다만 시간이 흔들면 군생이 만들어지긴 하는데요. 이렇게 크게는 좀 잘 안 만들어지거든요. 네, 하나로 해서는 크게 만들어지는데 이게 군생으로 해서 이렇게 크게 키우려면 막 물을 잔뜩 먹여야 되는데 요거는 물을 안 먹이고 초창기에 때 키웠던 아이들이다 보니까 언제 묵어 가지고 지금도 현재 이쁜데 조금만 더 있으면 많이 이뻐질 것 같아요. 온슬로우, 데이지 철화 처음 들어보시죠? 요거 전에 그 수입을 했었는데요. 요걸 만들고 나서 번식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번식을 안 해가지고 물건들이 많이 없습니다. 근데 저희 농장에서 몇 년 동안 이걸 작업을 해서 만든 건데 숫자는 한 300-400개 정도 빼니 안 되는 것 같아요. 데이지 철화 가격은 특대품들 2만원씩 해서 드리는데 요게 물들면 진짜 진짜 이쁘거든요. 또 요런 것도 큰 데다 한번 심어 보시면 이쁠 것 같아요. 데이지 철화. 라울 사이즈 많이 큽니다. 큰 사이즈고요. 중품 대품이 넘는 사이즈. 요거는 일반 라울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희끄머리하게 보이는 거는 핑크 라울. 핑크 라울인데 사이즈가 너무 이뻐 가지고 이런 거 그냥 라울은 이렇게 흔들어서 이렇게 일주건 이렇게 나왔다고 해서 높은 분에다 심는 게 아니고 이렇게 긴 아이들 낮은 분에다 심으셔도 참 이쁘네요. 왜 그러냐면은 나무 자체가 너무 묵고 오래되다 보니까 이렇게 말하자면은 흘러내리지가 않고 꺾어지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쁜 아이들은 접시화분, 이게 낮은 분에다 심으시면 더 이쁘네요. 한번 해보십시오. 이런 게 엄청 크기는 한데 그냥 고가 낮은 분, 높은 분 말고 낮은 분에다 한번 심어 보시죠. 그럼 참 이쁩니다, 이런 아이들은. 근데 요렇게 큰 아이들은 저희가 2만원씩 해서 드리는데 키우실만 할 거예요. 근데 조금 더 있으면 이제 많이 이뻐지는데 지금 얼굴들이 작은 경우는 왜냐면은 요즘 물을 안 주고 해놔서 좀 작아졌을 뿐이고 오래돼서 작아졌을 뿐이지 분갈이 하시게 되면 다시 얼굴이 많이 커집니다.
크게 하는 방법은 영양제를 조금 먹이면 되고요. 좀 안 크게 하려면 영양제 안 먹이고 깡마사로 2주로 심으시게 되면은 많이 안 크고 색깔은 먼저 이뻐지네요. 라울. 야생 콜로라타, 야생 콜로라타 사이즈 바가지 사이즈고요. 박스에 4개 들어가는 사이즈인데 상태가 인제 키운 게 아니라 굉장히 오래 키워서 물건들 이쁘게 만들어 놓은 아이들, 저희가 농장에서 매장가로는 좀 가격이 좀 많이 비쌀 건데 저희가 이렇게 큰 아이들 농장에서 한 25,000원 정도 해서 드리는데요. 와서 키우실만 할 겁니다. 사이즈가 너무 크기 때문에 어디서 이런 거 좀 구하기가 좀 힘드시죠. 근다고 해서 저희가 그냥 함부로 막 키운 아이들이 아니고 좀 많이 키웠던 아이들이기 때문에 단단합니다. 콜로라타 마디바 사이즈, 요것도 박스에 4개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인데 웨이브 굉장히 많이 이뻐져 있고요. 색깔도 많이 이쁜데요. 요것도 지금 매장에서는 조금 나갈 겁니다, 가격이. 요거 금방 키운 아이들이 아니고 언제 묵어서 키운 아이들인데 전에는 가격이 많이 비쌌죠. 저희가 영상에 보여드리는 사이즈 굉장히 큰 사이즈, 요것도 저희가 25,000원씩 해서 드립니다. 도매가 거의 나가는 아이들 도매가보다 저렴합니다. 사이즈 큰 사이즈니까 아주 크게 심으시면 되고요. 마디바 담설금 특대품 사이즈, 특대품 사이즈고요. 얼굴 많이 들어 있고요. 제가 지금 이것뿐만 아니라 다른 아이들도 굉장히 많은데 우선 사두짜리는 보여드리기는 합니다만 진짜 이쁘네요. 담설금 가격 2만원대 해서 드리는 아이들인데 생각보다 저렴하게 드립니다. 담설금 핑크 에이스 금 특특특 특특대 사이즈, 박스에 2개 들어가는 사이즈 핑크 에이스 금 가격 확인 한번 해보고 오시고요. 제가 이거 가격 공개하면 안 되는데 그냥 제가 내일 특가로 50개만, 특가로 50개만 5만원씩 해서 드립니다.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박스에 2개 들어가는 사이즈 무지하게 큽니다. 레몬노즈 금이 아니고 핑크 에이스 금 사이즈 엄청 큰 사이즈 딱 50개 한정으로 5만원씩 드릴게요. 개당. 요 두수당이 아니고 아주 큰 사이즈 아주 큰 걸로 해서 딱 50개 한정 판매 5만원씩 드릴게요. 핑크 에이스 금, 핑크색으로 물드는 아이들 핑크 에이스 금. 파키피덤 대품, 파키피덤 대품 환엽, 요건 새엽이 아니고요 대품 사이즈인데 요거 100개 한정 판매로 개당 저희가 3만원씩 해서 드리는데요. 수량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내일 아침 오시면 물건이 다 나가기는 할 것 같은데 딱 이번에 아주 큰 거기 때문에 딱 100개만 준비했습니다. 파키피덤 두들레아. 미니 누벨라, 요거 물들면 진짜 이쁜지 아시죠? 미니 누벨라 얼굴 바가지 사이즈 박스에 4개가 채 안 들어가는 사이즈고요. 얼굴 두수가 보통 50개 이상 되는 아이들, 개수는 아직 안 세어봤습니다. 오늘 물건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는데 좋은 거 많이 골라가시라고 영상 우선 올려드리는데요. 이 미니 누벨라 같은 경우는 물들면 진짜 이쁘네요. 보라색 위주로 물이 들기는 합니다만 무지개색으로 물드는 아이들 미니 누벨라. 브리트니, 아주 최고 큰 걸로만 저희가 영상에 보여드리는 거고요. 이거보다 좀 작은 거는 제가 오늘 준비를 못했고, 아주 특대품 사이즈 보시면 굉장히 큰 사이즈들이기 때문에 목대 15cm 이상 되는 아이들이고요. 얼굴은 거의 40cm 이상 나오는 아이들, 활착된 아이들만 많이 가져와 있고요. 저희가 아주 특대품 말고 그냥 대품에서 큰 사이즈들은 5만원씩 해서 드리고요. 특특특대 사이즈에서 엄청 큰 사이즈는 10만원씩 드리는데 좋은 걸로만 골라가시고, 브리트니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번에 700개 정도 구매를 해서 매장에다 깔아놨으니까 좋은 걸로만 골라가십시오. 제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 영상 올려드리고요. 내일 놀러 오시면 좋은 거 굉장히 많습니다. 브리트니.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보여드리고 내일 뵐게요. 지금 제가 영상 올리는 아이들 말고도 수십 종류가 오늘 또 많이 들어오고요. 특대품 사이즈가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가운데 칸, 또 매장, 오픈, 지금 첫 번째 방 무지하게 물건 많이 깔아놓고 있을 테니까 내일들 많이 오십시오. 지금 보고 있는 아이는 호주 핑크, 호주 핑크 목도리가 이렇게 뺑뺑 돌려서 나와 있는 아이들이고 아주 특대품 사이즈이기 때문에 진짜 진짜 이쁩니다. 사이즈 가격대 비해서 많이 저렴하게 드리니까 내일들 놀러 오셔서 보시면 진짜 이쁜 아이들 많으니까요. 놀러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레드맨다육이었습니다.